기업을 운영하다 보면 합법적인 절세를 생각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대표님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합법적인 절세를 위해서는 벤처기업 인증을 받는 것이 가장 확실하고 빠른 방법입니다. 하지만 벤처기업 인증은 준비해야 할 서류와 요건이 많고 사업을 시작할 때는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두지 않으시다 보니 시간이 지나고 나서 벤처기업 인증을 받으려고 하면 시간만 가고 인증이 되지 않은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벤처기업에게 제공되는 혜택과 인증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벤처기업 인증에 대한 막연한 생각이 사라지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그런 대표님들을 위한 핵심 가이드입니다. 벤처기업 인증, 어떤 혜택이 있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지금 당장 뭘 하면 되는지까지 모든 걸 정리해 드릴게요. 사업을 시작했는데 뭔가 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초기 스타트업에게는 자금, 세금, 투자 뭐 하나 쉬운 게 없죠. 그런데 이런 고비를 한 방에 뚫어줄 수 있는 마법의 열쇠가 있습니다. 바로 벤처기업 인증입니다. 벤처기업 인증이란 기술력과 성장성을 갖춘 기업임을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해주는 제도입니다. 기술평가를 통과한 기업, 투자 유치를 받은 기업, 성장성이 검증된 기업 등을 대상으로 벤처기업 확인 제도를 통해 심사를 거쳐 인증이 부여되죠. 쉽게 말하면 민간과 공공 모두에게 이 기업은 믿고 지원해도 됩니다 라는 정부의 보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참고로 벤처기업 인증 유형에는 아래와 같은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벤처투자 유형으로 적격 투자기관으로부터 유치한 투자금액 합계 5천만 원 이상인 경우, 두 번째 유형은 연구개발 유형으로 벤처기업 확인 요청일이 속하는 직전 4개 분기 연구개발비가 5천만 원 이상인 경우, 세 번째 유형은 혁신성장 유형으로 벤처기업 확인 기관으로부터 기술의 혁신성과 사업의 성장성이 우수한 것으로 평가받은 기업, 마지막으로 네 번째 유형은 예비 벤처 유형으로 기술보증기금 등에서 기술의 혁신성과 사업의 성장성이 우수한 것으로 평가받은 기업이 있습니다. 이 중 가장 많이 활용되는 방식은 벤처투자 유형과 기보 등의 평가를 받는 예비 벤처 유형입니다.
다음은 벤처 인증 기업 시의 혜택입니다. 첫 번째, 세금 혜택. 가장 먼저 체감되는 건 세금 감면입니다. 벤처기업으로 인증되면 법인세 또는 소득세를 최대 50%까지 감면받을 수 있어요. 조건은 창업 후 5년 이내 기업, 수도권 외 지역에 소재할 경우 최대 7년까지 연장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연 1억 원 이익이 나는 기업이라면 법인세 약 2천만 원 중 절반인 1천만 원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투자자가 지분 양도할 때 양도세도 비과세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점은 개인 투자자 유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죠. 두 번째는 금융 지원입니다. 벤처기업 인증을 받으면 금융기관과의 신뢰도가 올라갑니다. 특히 기술보증기금이나 신용보증기금에서 보증 한도가 늘어나고 금리 우대도 받을 수 있죠. 예를 들어 일반 기업은 2억 보증 한도인데 벤처기업 인증은 최대 8억까지 보증이 가능합니다. 또한 중소기업진흥공단의 정책자금 지원 우선 대상이 되기도 해요. 시설자금, 운전자금 등에서 우선순위가 올라갑니다. 세 번째는 투자 유치 시 혜택입니다. 벤처기업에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에게도 세제 혜택이 돌아갑니다. 개인이 벤처기업에 직접 투자하면 투자금에 대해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건 투자 유치 시 매우 중요한 당근이 됩니다. 연말정산 때 공제할 방법이 딱히 없는 분들은 투자하면 소득공제 된다고 해주시면 반응이 확 달라집니다. 네 번째는 공공입찰 정부 지원 우대입니다. 벤처기업 인증을 받은 기업은 나라장터 등 공공입찰에서 가산점을 받습니다. 특히 기술개발 관련 입찰이나 창업 지원 프로그램에서는 벤처 여부가 합격, 불합격을 가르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창업진흥원, 중진공 등에서 운영하는 R&D 과제 선정에서도 우대가 되며 일부 사업은 벤처 인증이 있어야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고용 및 공간 지원입니다. 벤처기업은 창업보육센터, 공공창업 공간 입주 시 우선 입주 대상이 됩니다. 서울창업허브, 마포 비즈니스센터 같은 곳에서도 입주 선정 시 가산점을 줍니다. 또 청년 채용 장려금이나 고용 창출 장려금도 벤처기업이 우선 지원 대상입니다. 고용보험료 지원이나 인건비 보전도 가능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벤처기업 인증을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벤처 확인 종합관리 시스템에 접속해서 기업 정보를 등록하고 각 유형별 제출 서류를 준비해야 됩니다.
유형별 필요 서류는 벤처 투자 유형의 경우 투자계약서, 투자금 입금 내역, 주주 명부가 필요하고, 연구개발 유형의 경우에는 주주 명부, 대표자 관련 증빙서류, 인건비 산정내역서 증빙자료, 인건비 외 모든 개발비용 산정내역서, 인력개발 관련 증빙자료, 수출 실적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혁신성장 유형의 경우 주주명부, 대표자 관련 증빙서류, 기술혁신형 중소기업 확인서, 연구개발조직 인정서, 연구인력 개발비 사전심사 결과 통지서, 수출 실적 증명서 등이 필요합니다. 예비벤처 유형은 대표자 관련 증빙서류, 창업경진대회 입상 실적, 예비창업자 지원사업 선정 실적 확인서, 창업교육 또는 인턴 수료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서류 심사 후 현장 실사까지 통과하면 보통 4에서 6주 내 인증서가 발급됩니다. 다만 요건 충족이 까다로울 수 있으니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저는 전문 개인 투자자로 실제로 개인 투자조합을 설립하고 그 투자로 벤처기업 인증을 도와드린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투자 유형으로 벤처 인증을 받고 싶다 하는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확인해 주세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 분 한 분 직접 검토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표님들이 복잡한 행정 대신 본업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 많은 실전 정보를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